자, 이거는 사십 정도니까 이렇게 보시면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뭐 이 툴을 써도 되고 이걸로 해도 되는데, 이거를 하면 그 외 저본이니까 이거는 힘들어요. 사십으로 딱 맞추기에. 그래서 이걸로 해가지고 영 누르고 이십짜리 이렇게 누르면 이십, 이십 해서 사십짜리 원이 되죠. 어, 그리고 이게 간격이 일이 되는 거고요. 단축키인데 요렇게 간격 띄우기로 해서 일만큼 이렇게 주시면 안쪽으로 되죠. 그리고 이걸로 회전을 주는 거예요. 회전 툴을 이용해서 영 도 놓고 사십오 도 돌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원을 해서 여기에 절반이 딱 맞는 걸 해줘야 되니까 끝점 grid snap, 개체 스냅 써서 끝점에서 이십 점 오를 이렇게 해주셔야, 지름으로 어, 사십짜리가 반지름이 이십 점 오짜리를 하셔야겠네요. 네, 그래야지 이렇게 맞겠죠. 간격이 일만큼 들어가는 거죠. 자, 여기에서 이제 네 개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딱 맞는 거죠. 어, 쉽게 말하면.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에서 보면 이쪽 부분만 쓰는 거예요, 실제. 그래서 이 부분을 직접 선을 이렇게 그려줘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그려줘도 되고, 아니면 커브 부분이나 이런 거를 맞춰서 쓰셔도 되긴 해요. 이렇게 교차점 이용해서. 그러면 왜 안 되나요? 교차점 Shift 키를 누르면 이렇게 싹 지워지는 기능이 있는데 아직 안 가르쳐 드렸어요. 어. 좀 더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실제 이제 필요한 부분은 이 부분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쪽이 이렇게 이쪽 부분이 필요가 없는 거죠. 트림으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이렇게 조인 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죠. 지금 이렇게 하시면 이제 다 정리가 된 거예요, 실질적으로. 어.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은 선 부분이니까 이렇게 조용해봐요. 자, 이렇게 이 부분 두 개를 조인을 주시면 이렇게 덩어리가 될 거고, 여기는 뭐 미러니까 이건 지울게요. 헷갈리니까. 자, 이 부분은 이렇게 해서 아마 도형이 될 거고, 이 부분은 차집합을 할 거죠. 얘도 이렇게 해서는 차집합이 안 되죠. 그래서 뭐 외곽으로 그냥 이렇게 딱 그려셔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빼줄, 빼줄 부분이니까. 조인 맞죠? 이렇게 해서 하면 되죠. 이제 높이만 주면 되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높이를 이만큼 주는 거죠. 양쪽으로 나오죠. 이거는 어디에서 바꿔야 돼요? 세부 옵션 위에 보셔가지고 양쪽 no로 놓으시면 한쪽 이로 주시면 되고, 자, 여기도 이로 주시면 되고, 이 부분도 일, 이 부분은 일로 가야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층화가 보이겠죠? 이 부분은 소파기가 돼야 되니까 일 부분 이렇게 해서 이 부분에서 차집합을 주는 거죠. 이렇게 차집합해서 이쪽 아랫부분 이렇게 빼주는 거죠. 그럼 뒤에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미러를 두 번 하셔도 되고요. 음, 실제적으로 이쪽에서 미러를 두 번 하셔도 되고, 어, 회전을 줘서, 회전을 줘서, 어, 회전을 줘도 돼요. 이렇게 해서 array를 두 개를 놔도 됩니다. 영, 이, 삼백육십 도 이렇게. 그러면 다 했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원이 딱 들어가죠. 실제 도면에. 여기에 이제 원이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일만큼 작은 걸 먼저 그리시고 원을 그리셔도 돼요. 음. 이거는 이제 하이드를 이렇게 할게요. 감추고. 아, 이 선이 없네요. 예. 왜냐하면 이거를 이제 막 그리다 보면 여기 같은 경우가 잘 안 맞아요. 그러니까 높낮이가 막 틀려져서 웬만하면 필요 없는 부분은 하이드를 하는 게 좋습니다. 솔직히. 어. 하이드를 하면 아까 선 그려놓은 거에서 이렇게 여기에서 이걸로 일, 영 점 오로 해야겠네요. 영 점 오, 영 점 오, Shift. 이거 오른쪽으로 맞춰야죠. 정렬. 정렬 오른쪽으로 이렇게 맞추시고, 이거 돌려주시고, 네 개. 여기 원 그리시고, 원에서는 요거 쓰는 게 좋겠죠. 양쪽 점 두 개니까 요걸로 해서 끝, 중간점, 중간점 이렇게 찍어주시면, 이런 게 하면 여러 개가 뜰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Shift 키 누르시면 이게 다 꺼지면서 한 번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번만 써서 중간점만 뜨게 됩니다. 다른 건 안 뜨고 엔드점도 안 뜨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 간격은 일만큼 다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다 됐죠? 여기 돌출. 돌출을 이거는 한 사 정도 줘야겠네요. 그리고 얘들은 어, 육 정도 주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지금 측면에서 제가 이제 grid snap 요거를 이용해서 직접적으로 클릭을 했어요. 그래서 칸수를 세가지고 직접 클릭을 한 거고요. 그렇지 않고 치수로 하셔도 됩니다. 예, 이렇게 하면 사 엔터 누르면 사 되는 거고, Shift, Shift 키 눌러야 이제 더 선택이 되죠. 여기는 육 엔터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다 됐죠? 하이드 된 거 다시 불러오는 거는 오른쪽 마우스를 대주시면 이렇게 되죠. 됐죠? 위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작은 난집 짜시고, 여기는 원기둥, 어, 선 두 개 또 똑같이 놓으시면 작업이 되죠. 이거는 단축키 쓸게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끝나죠? 작업이. 음.